할렐루야. 오늘은 2장 1절로 12절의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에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이 세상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희로애락의 감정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 다른 피조물과는 다르게 우리 인간에게는 지적인 능력과 정적인 능력과 그리고 의지적인 능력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인간은 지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기에 생각하고 깨닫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간은 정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기에 인간의 삶의 다양한 상황에 따라서 희로애락의 감정을 느끼며 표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의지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기에 무언가를 선택하며 결단할 수 있는데 올바른 생각을 하고 그것을 삶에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에게 주어진 지, 정, 의 이 세 가지 능력은 하나님도 똑같이 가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와 똑같이 희로애락의 감정을 느끼시며 그것을 표현하고 계신 것을 성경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느끼시는 희로애락의 감정은 우리 인간이 느끼는 것과는 사뭇 다르다는 사실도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실에 가장 큰 기쁨을 누리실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이 세상에서는 얻을 수 없는 기쁨을 선물로 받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기쁨은 바로 죄와 사망의 세력으로부터 구원을 받게 됨으로써 주어지는 기쁨입니다. 그리고 이 기쁨은 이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까지 이루어지는 기쁨인 것입니다.
이런 기쁨을 하나님께로부터 선물로 받았으니 우리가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기 위해서 성숙한 모습으로 우리들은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을 다시 한번 깨달아서 못다한 충성을 다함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가야 될 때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는 가슴 깊이 새겨서 복음에 철저하게 순종하기 위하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행실로도 본을 보이고 자기 자신의 영광이 아니라 오로지 교회와 주님을 위해 봉사하며 헌신하고자 힘썼던 우리 많은 믿음의 선배들처럼 모범적인 전도자 사도 바울 일행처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힘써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오직 하나님만 기쁘시게 해드리는 한날의 삶들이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